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을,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그 김교진 사모님 특송한 강의 오늘 전사님 준비가 안 됐대요. 아, 그러면 바로 설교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 오늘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하나님의 형상의 사람, 사람 이렇게 했습니다. 사람은 사람이라 그러면은 어, 유일하잖아요. 그죠? 동물들이 있는데 어떤 거 가지고 사람이라 그러지 않고 동물들 중에 으뜸될 만한 것을 가지고 어, 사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의 사람. 우리가 이 말을 그냥 많이 읽죠. 많이 읽고 은혜도 받잖아요. 은혜 받는데 여러분 우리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의 형상, 형, 하나님의 형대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고 하나님의 모양대로 우리가 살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이렇게 말합니다. 형상을 따라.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제자들을 부를 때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으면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처럼 살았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처럼 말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처럼 생각을 하셨나요? 이런 말에 우리는 상당히 큰 충격적으로 도전을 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저도 말씀을 설교할 때마다 이런 도전을 받으면서도 내가 얼마나 얼마나 내가 설교 준비하는 만큼 내가 깨달은 만큼 살고 있나, 이게 상당히 도전이 많이 돼요. 많이 되고 하는데 예수님이 열두 제자들을 부르면서 나를 따라오너라, 이 한마디 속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그냥 예수님 가는 길을 쫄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시는 생각, 예수님이 하시는 습성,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을 우리가 따라 배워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모양을 따라서 지음을 받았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사실 그대로 못 살잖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지으신 에덴 동산에 사단이라는 이 상황 그들이 나타나가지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잃게 만들어버렸던 겁니다. 제가 어느 날 창조사역을 혼자서 곰곰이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담이 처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아가지고 죄라는 것이 없었을 때요. 없었을 때 아담의 마음에는 온통 평안이었고 온통 감사였고 온통 감격이었고요. 온통 감사가 없고 두려움, 불안 제로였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땅을 다스리는데 때로는 양들도 짐승들도 돌봐가면서 들풀들도 돌봐가면서 이때는요. 이때는 이 지혜가, 사람의 지혜가 우리가 백으로 본다면은 아인슈타인이라는 사람이 사람이 태초에 하나님에게 부여받은 그 지식에 이 퍼센트도, 이 퍼센트만 써도 천재라 소리 듣는다 이렇게 말해요. 그 구십팔 이상은 우리가 잃었다는 얘기잖아요. 아이큐가 우리가 백이 넘어가면은 대단한 거잖아요. 대단한 건데 나머지 만으로 보는 것은 다 잃은 거예요. 다 잃어버렸는데 그 당시에 아담이 만약에 이거 그 지혜가 만수로 본다면은, 꽉 찬 거로 본다면은 우리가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고 무서움이 있잖아요. 죄를 짓고 무서움이 있는데 누군가가 내가 어디 한 군데 집중해서 몰두하고 있는데 누가 뒤에 와서 깜짝 놀라게 하면 놀라잖아요. 아마 아담은 그 당시에 어디인가 집중을 해도 주변의 움직임, 자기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 다 알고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그걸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는 거잖아요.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인가 보면은 베드로 이렇게 말합니다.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사사건건을 다 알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걸 다 잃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잃어버린 겁니다. 잃어버렸는데 지금은 우리가 이제 예, 다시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그걸 따라가야 되는 거죠. 자, 오늘 여기에 우리 형상과 모양이라 이렇게 말하는데, 형상이라 그러면은 원어로는 뭐 첼렘이라 이렇게 말하는데 형상, 닮았다 이런 뜻입니다. 닮았다.
하나님으로 닮아가 봅시다. 지금 우리가 죄로 해가지고 잃었다 하더라도 우리 예수 믿으려고 왔는 거 하나님 닮으려고 애를 써봅시다. 이게 형상입니다. 그 다음 우리의 모양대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모양은 데무트 이렇게 말하는데 닮은 것. 뭐 이 형상하고 비슷한 말이긴 한데요. 모양, 같다라는 의미도 있고 유사하다, 비슷한 모양이다 이런 뜻이 있어요. 우리가 사단의 형상에 속아가지고 그거를 닮아가는 일그러져 있는 얼굴이라면은 하나님을 닮아가려면은 그런 것을 자꾸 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버려가면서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살아가려고 애를 써야 되는 겁니다. 우리 지금 과거에 그 사단으로 해야지 이렇다 하더라도 이제는 하나님 앞에 왔으니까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애를 써야지요. 얼마나 애를 쓰고 있나요? 저도 이 부분에는 사실 요즘 내가 많이 도전되는데 최근에 자꾸 이제 그 이렇게 뭐 길에 길에 가다가 또 이런 문 세고 하니까 요 또 마음이 조금 시무룩하게 상하더라고. 상하고 하는데 여 건물 주인 얘가 와서 말하는 것도 영 너무 철없이 말해. 그래서 이놈하고 얘기하는 거 잘못하면 충분히 되겠다 싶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내가 마음이 또 시무룩하게 <laughs> 상합니다. 상하면서 아, 나도 인간이구나. 그냥 인간이구나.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렇게 이렇게 내 자신을 보니까 내가 참 상처가 많은 사람이더라고. 안 그런 척 하면서도 속에 잠재되어 있는 게 있더라니까요. 잠재되어 있는 게 있, 있으니까 아, 이거구나. 이거, 이것도 빼내야 될 건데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살아가는데도 사실 잘 안 되지요. 잘 안 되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 닮아가야 되고요. 하나님의 모양을 만들어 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금형을 하나 금형틀이라고 그러잖아요. 금형틀. 금형틀을 딱 짜가지고 하나만 찍어내면 똑같은 것만 계속 나오잖아요. 똑같은 것만 나오는데 그게 모양이에요. 형틀이 있다면 모양은 계속 똑같은 게 자꾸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그게 사실 너무 힘들잖아요. 자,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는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공중에 나는 모든 새들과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생물들을 그들로 다스리게 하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사람, 세상을 다스려야 되는 겁니다. 세상을 다스려야 되는데 우리가 얼마나 다스리고 있나요? 다스리고 있나요? 거기에 종대가 끌려가고 있나요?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돈 때문에 돈에 질질 끌려다니면은 그 돈 다스리는 거 아니에요. 끌려다니는 거야. 돈 따라다니면은. 온, 온갖 거에 막 끌려가지고 우리 종속돼가지고 막 그, 아, 아, 따, 따라다니잖아요. 다스리게 한다 이 말은 또 원어상으로 이해를 해보면은 집 밟다. 우리 땅 밟게 한다 얘기하잖아요. 여리고 땅 밟는 거. 땅 밟게 한다. 이거 다스리는 겁니다. 저, 저 너무 죄악된 세상 저거 하나님의 권세로 하나님 말씀, 말씀으로 돌아가, 돌아가지고 다스리는 거예요. 다스리는 땅 밟게 하는 겁니다. 발, 발, 는다 이런 의미가 있고, 다스린다 이라는 의미가 있고, 지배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지배하고 있나요? 지배당하고 있나요? 내 마음 상태가 어디를 무엇인가 지배를 하고 있는가, 지배당하고 있는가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사람들이요. 이거 안 닮은 사람은 사람이라 소리 말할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 그냥 우리가 사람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입장에 봤을 때 그 사람 아닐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지, 아니면 사람 아닐 수도 있어요. 심지어는 하나님을 믿는다, 신앙생활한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안 닮아가지고 종속대가 있고 되려 막 엉뚱한 사람도 있어요. 다스리기는커녕 집 밟히고 끌려다니는 사람 있잖아요. 소금이 맛 못 이루면은 밟힌다 그러잖아요. 지배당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배하는, 다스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는 여러분들이요, 다스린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의 사람은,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이 자꾸 창조하시는 거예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면은요, 야곱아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이라는 얘기는 속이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 속이는 사람이잖아, 이거 말하는 겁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시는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렇게 말해요. 창조자. 네가 속이고 그렇게 하지만 그, 네, 그 인간 내가 만들었다 이 말하는 겁니다. 내가 만들었다. 그리고는 또 이어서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렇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전에는 사단에 끌려다니면서 죄악에 끌려다니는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말씀으로 신앙으로 자꾸 우리를 내면의 사람을 조성해 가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점점 꾸며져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걸 가지고 다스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신 사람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다 이랬는데, 남자와 여자는 사실 말 그대로 성적인, 이성적인 그 성적인 남성 여성을 얘기를 하는 거지만, 하나님이 우리가 영성적으로 이런 말을 하면 하나님이 남성형이고 우리는 인간은 모든 사람은 여성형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신랑이고 우리가 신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들이요, 하나님 형상대로 자꾸 조성돼 갑시다. 내 안에 내면의 사람을, 내면의 인격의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답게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조성되어, 조성할 때 그 조성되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자, 또 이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모양대로 지음받은 사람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주어진 사명, 내가 처음에 말을 많이 했지만 다스리는 겁니다. 다스리는 게 있는데 다스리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는데, 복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아, 아까 이십육 절과 비슷한 말인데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것을 다스려라, 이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조성돼가는 여러분들이요, 다스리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도 한데, 자, 생육하라라는 얘기는 태어나고 성장하고 태어나고 기르고 길러지고, 그 다음 번성하라, 자꾸 충만하라, 땅에 번성해 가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땅에 번성해가지고 땅에 충만하라. 저도 이 말에는 또 걸리더라고. 나도 애 계속 낳을 수 있을 게 좀 더 낳으신 것 같아서 걸리면 나도 놔놓고는 이 말이 딱 걸리더라고요. 번성하라는 얘기잖아요. 우리 지금 얼마나 번성하나요? 한국 사람 결혼 안 하고 혼자 편하게 살고 있다 그러잖아요. 심지어는 믿는 사람들까지도, 믿는 사람들까지도 혼자 사는 게 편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생육하고 번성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그리고 땅에 충만하라. 땅이 가득 채우는 거죠. 가득 채우고 그 다음 정복하라. 땅을 정복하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걸 있잖아요. 이제 그냥 어떤 힘의 정복이 아니고 내면의 힘의 정신적인 힘의 정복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것을 또 정신적인 것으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이거로 또 이 설명을 한다면 교회가 번성해져야겠죠. 교회가 자꾸 태어나고 교회가 새신자가 태어나고 그 다음 또 자꾸 새신자가 태어나서 번성해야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부흥이 되어야 돼야 충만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정복하라. 자, 우리 정복하라는 얘기 있잖아요. 그죠? 정복자 그러면은 이 뭐죠? 힘으로 막 정복하는 이런 거 생각나잖아요. 그런 것이 아니라 진짜 정복은 있잖아요. 여러분 스스로를 자기 자신을 한번 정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정복하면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한번 다스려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이거 한번 해보려고 사실 애 많이 씁니다. 내 스스로를 갖다가 오버되는 넘치는 행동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요. 감정에 맞는 말 하려고 애를 쓰고요. 여러분 사람들하고 대화해 보면 이런 게 많습니다. 저 사람 속 생각하고 겉으로 말하는 거 아주 딴 말하는 사람들 많아요. 난 처음에 그것 때문에 애를 먹었어. 사람들하고 대화하는데 속에 생각하고 겉으로 말하는 딴 말 해버리니까. 지금도 우리가 그런 거 있습니다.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지 맙시다. 자기 자신을 좀 컨트롤하세요. 나는 저기 가고 싶은데 아, 안 가도 돼. 괜찮아. 나는 저거 먹고 싶은데 아니 안 먹어도 돼. 괜찮아. 그러고 다른 사람 먹으면 고모 속에 섭섭이 찾아와 본다니까.
똑같이 우리 미국 한번 갑시다. 미국 가자 그러는데, 아니 나는 안 가도 돼. 다른 사람 이 겸손한 사람, 세밀한 사람 다 가라 그러놓고 빠졌는데 고마 서럽사 지 혼자 시험 들어보는 거예요. 이거 다스리는 거 아니잖아요. 내 스스로를 컨트롤 할 수 있는 것이 다스림이라고 난 봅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에 대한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어, 지으심을 받고 조성되어 간다면 우리 이런 거 컨트롤 할 줄 알아야 돼요. 왜 속 생각하고 말하고 딴 말 하냐고. 그러면 상대방이 혼란 오잖아요. 속에 있는 말하고 겉에 말하고 일 똑같아야 되지. 요즘 그 정치판에 수박 깨기 운동 많이 하잖아요. 색, 색깔을 껍데기하고 속하고 다르다고 꺼내놓고 막 집 밟고 깨뜨리고 난리 치잖아요. 이거 깨세요. 깨시기 바라겠습니다. 속에 빨간 것이 빨간 거 내놓으세요. 속에 하얀 것이면 하얀 거 내놓고, 속에 예수님이시면 예수님의 형상이, 예수님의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아멘. 아멘.
이게 진짜 다스리는 겁니다. 이게 진짜 정복하는 겁니다. 내 스스로를 정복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아마 진짜 위대한 사람일 거야. 남, 남의 정신을 내 마음대로 컨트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게 보면 정복자들이 세상적으로 정복자들이 그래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정복자들은 내 스스로를 내가 컨트롤할 줄 알고 남들과 함께 호흡, 밸런스 맞출 줄 알고, 이게 진짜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일 겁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넘어서는 행동을 하지 마시고 성경에 맞게. 제가 요즘 사람들하고 만나가지고 가끔 이런 소리 들어요. 목사님은 참 성품이 좋아 보입니다. 뭐, 뭐, 이렇게 뭐, 뭐 좀 좋은 소리 많이 들어요. 좋은 소리 많이 듣는데 나는 속으로 어떻게 아닌 것 같아. 너무 아닌 것 같아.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은 지금 뭐 나도 내대로 집 밖에서 안 좋은 소리 많이 들으니까 내가 뭐 아무렇지도 않더라고. 근데 어느 날 어떤 사람이 내한테 그 말하는데 나도 과하게 반응이 팍 나쁘더라니까요. 아니 지금 이 상황에서 내한테 말 그러면 돼요? 그럼 이렇게 펑 쏴보더라니까. 그러고 생각하니까 이 내 반응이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도 아직까지 참 멀었어 보니까. 너무 많이 멀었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내가 그러는 거, 야 이거 내가 이거, 이거 내가 안 그런 척 했는 모양이다. 진짜 안 그래서 안 그런 것이 아니고 안 그런 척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기도의 제목이잖아요. 아 정말 이거 나는 그래도 조금 변한 줄 알더만 뭐 아직까지 많이 남았어. 너무 많이 남았더라고. 이런 생각이 들고 나니까 마음이 그만 또 답답해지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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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 너무 뭐 갈 길이 너무 먼 거예요 보니까. 여러분 다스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인간에게는요, 모든 여기는 보면은 그 물고기, 물고기 그 다음에는 새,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 다스리라 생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다스린다는 얘기는 아까 얘기했지만 지배하고 막 집 밟, 집 밟는다는 얘기는 이제 내 정신적인 소화에 도움하는 거죠. 그러니까 군림하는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리고 또 우리가 그들에게 가르치고 우리의 것을 그들에게 전달해주고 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다스리는 사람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습을 그들에게 전달해주는 모습, 이게 바로 다스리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은 또 사람에게 먹을 거를 식물로 주셨더라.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죄를 짓고 난 뒤부터 이 질서가 깨졌잖아요. 우리는 단백질을 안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 단백질 나중에 하나님이 아, 이해하시고 먹게 하셨잖아요. 양 잡아가지고 먹어라. 양 잡아 먹는데 쓴나물하고 같이 먹어라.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나요? 모든 동물들은요, 이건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모든 동물들이 자기 목숨이 끊어질 때는 엄청난 막 독한 생각을 가지고, 사람이 몸에 독한 생각을 하면은 독이 뿜어져 나오게 돼 있어요. 그 몸에 독을 뿌려놓는, 자기 육신에다가 동물들이 독을 뿌려놓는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쓴나물과 쓴나물이 해독제, 해독제. 쓴나물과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나 그 말, 나 맞다고 봐요. 어, 과학자들이 말하기를 이런 뭐 우리 뭐 많이 들었잖아요. 풀 하나 놔놓고 사랑스러운 말 해주면은 무럭무럭 자라고 독서를 하면 죽는다 그러잖아요. 물도 있잖아요. 그죠? 물도 컵으로 딱 한 컵 내놔놓고 거기다 독서를 하면은 물이 결정체가, 물이 결정체가 다르게 보인답니다. 사랑스럽게 하고 물을 좋은 감정을 하면은 물이 결정체가 너무나 아름답게 보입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이게 실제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전한 생각하는, 긍정적인 생각하는 사람의 말, 그 사람 옆에 가면은 마음에 상처가 없잖아요. 말을 독서를 보는 사람 옆에 가면 상처받게 돼 있어. 남들에게 좋은 말하는 우리가 됩시다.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간다면은 가지고 어디 가지고 금방 내가 가지고 저 어떻게 살아가고 술 마시고 그래가지고 말고 비, 비평해 버리면은 비평 듣는 사람 듣는 사람 마음이 불편해. 내가 가끔 얘기하잖아요. 좋은 얘기는 길게 하고 나쁜 얘기는 짧게 하자고. 이거 신앙적이고 하나님의 뜻이, 뜻입니다. 나쁜 얘기 자꾸 길게 하면 고마운 마음이 어두워져. 마음이 뭐 기분이 우중충해져. 근데 좋은 얘기는 하면 할수록 기분이 좋아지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긍정적인 말, 축복스러운 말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 원래의 모습은 씨 가진 이 식물과 지면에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이제 질서가 파괴돼가지고 우리가 육식을 하잖아요. 육식을 하는데 육식을 하면서도 우리 마음이 평안만 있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참다운 평안이 있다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소유한 사람이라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동물들에게는 또 땅의 모든 짐승들에게는 씨, 풀, 풀, 풀만 줬더라. 풀만 먹이로 줬더라. 근데 동물들도 질서가 파괴가 돼가지고 동물들도 육식하잖아요. 동물들도 육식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다 질서가 깨져가 그런 겁니다. 우리가 질서만 정연하다면은 자연인 우리가 보잖아요. 자연 속에 가지고 순수한 자연만 먹고도 밥이 나잖아요. 그게 진짜 마음의 평안, 자기 마음 다스림, 자기가 질병을 다스린 거잖아요. 이긴 거잖아요. 오늘 다스린다는 얘기는 지배하다, 짓밟다, 억압하다, 뭐 이렇게 강제로 막 이런, 이런 의미가 있는데 병마를 이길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한번 이런 거 한번 이겨봅시다. 이겨보고 서로에게 축복스러운 말하고 서로에게 좋은 말만 하는 이런 사람이 돼야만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마지막에 삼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니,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네, 여섯째 날이니라. 이 마지막 날 사람을 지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내가 전에도 한번 이 얘기 한번 한 적이 있지요. 사람을 맨 처음에 만물의 영장인데 첫날 안 짓고 왜 마지막 날 지었느냐? 아마도 첫날 지어놓고 눈을 떡 떴을 때는 아무것도 없으면 바로 불평부터 나왔을 거예요. 이 뭐 여기서 내가 어떻게 살라고? 이런 불평부터 나왔을 거예요. 다 창조해놓고 마지막 날 눈 뜨니까 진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는, 전부 다 있으니까 부족함이 없는 거죠. 이걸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게 전부 다 있다라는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전부 다 있네. 부족함이 없네. 이런 신앙이 이게 진짜 여섯째 날 만드셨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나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심히 좋았더라. 얼마나 좋았으면 최고로 좋은, 아주 지극히 좋은 이런 것을 가지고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하는데, 그러면서 봐도 이렇게 말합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자, 보세요. 왜 아침이 되고 그 다음날 저녁이 되고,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여섯째 날. 새날을 얘기하는 겁니다. 새날. 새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면 새날이잖아요. 여러분 항상 여러분 앞에 새날이, 새날을 맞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맨날 어제 있었던 기분 나쁜 일 그날을 가지고 또 오늘 가져오지 말고, 어제 일은 어제 일, 오늘의 일은 오늘의 일, 어제와 오늘, 우리가 내일 새날이 언제입니까? 예수 믿는 그날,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걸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 만나고 감격해 하던 그날, 새날이잖아요. 우리 이 새날은 완벽한 새날이 때가 되면 올 겁니다. 이 완벽한 새날을 맞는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완벽한 새날을 맞을 수 있을 겁니다. 그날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잖아요. 그날이 예수님 부활하신 날이고 우리에게는 우리도 다시 부활하는 그날 새날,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날, 그 새날, 어제와 저녁은 밤은 지나가 버리고 다시 밝음이 밝은 해가 솟아오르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늘 쨍하고 해 뜨는 날, 그런 새날을 맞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심을 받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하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는 고백이 내 마음의 감격스러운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제는 지나갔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어 늘 새날을 맞이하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늘 기뻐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동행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